실수 m에 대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두 점 피큐의 시각 t에서의 속도를 각각 브이원, 브이투라고 하자. 시각 t는 영에서 이까지 두 점 피큐가 움직인 거리가 같도록 하는 모든 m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 움직인 거리입니다. 움직인 거리는 속력을 적분해야 돼요. 주어진 건 속도죠. 얘를 절대값 씌워서 적분해야 되는데 브이원을 보니까 삼 티제곱 플러스 일, 삼 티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을 더했기 때문에 이건 항상 양수입니다. 이거는 그대로 적분해주면 되겠네요. 이거 먼저 보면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삼 티제곱 플러스 일 디티가 되고요. 적분해보면 이건 티세제곱 더하기 t의 영부터 이. 자, 이 집어넣으면 팔 더하기 이 십 되고요. 영은 영이니까 움직인 거리가 십이 돼요. 십. 그러면 이 브이투도 요거에 해당되는 것도 Q도 움직인 거리가 십이 되면 되겠죠. 이거는 일 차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 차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요. 일 차는 이제 직접 그려서 어차피 보통 삼각형, 뭐 사각형 이런 거 넓이 구하면 됩니다. 엠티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요. y절편이 마이너스 사고요. 기울기는 안 주어졌는데 영부터 이까지입니다. 영부터 이까지. 이걸 그렸을 때 넓이를 구할 건데 이게 이일 때 양수냐 음수냐가 또 중요해지겠네요. 그래서 일단 음수가 되는 경우 한번 볼게요. 그림을 이렇게 그려줘요. 이를 대입하면은 여기 이 대입하면은 이 엠 마이너스 사, 이 값이 이 엠 마이너스 사가 돼요. 자, 이렇게 그려지려면 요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. m은 이보다 작거나 같아요. 첫 번째 경우가 m이 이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그림처럼 그려질 거고요. 그때 자, 이 넓이가 십이 되면 돼요. 사다리꼴로 볼게요. 요 길이, 요 길이. 자, 요 길이가 사. 길입니다. 사. 요거 절대값. 그 다음에 요, 어, 요쪽 길이가 요거의 절대값. 절대값 씌우면 요 부호 반대가 돼서 사 마이너스 이 엠 이렇게 돼요. 곱하기 높이가 이고요. 거기에 이분의 일 곱하니까 그냥 일 곱해주면 되겠네요. 이 값이 십. 그럼 요 값이 십이니까 요거 팔, 그 다음에 요 값을 그러면 이가 되면 되니까 m은 마이너스 일. 자, m 마이너스 일은 요 범위에 포함되죠? 그래서 마이너스 일 하나 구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경우요. 자, 이거 m이 이보다 클 때. 자, m이 이보다 크면 이제 여기 요 값이 이제 이쪽이 됩니다. 이거 지우고 볼게요.
자, 이를 대입했을 때 이제 양수되는 거. 그러니까 이 대입하면 이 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때는 자, 이쪽 부분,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넓이의 합이 십이 되면 되겠습니다. 먼저 요 x절편을 구해볼게요. x절편. 자, 요 영 집어넣으면 요 t값이 여기서 이제 m분의 사가 되면 되겠네요. 그러면 자, 이쪽 넓이 구할게요. 넓이기 때문에 요거 절대값이면 사로 봐야 됩니다. 이 길이는 사, 요 길이는 m분의 사. 자, 곱한 다음에 이분의 일까지 곱하면 m분의 팔 이렇게 되고요. 더하기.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요. 지금 넓이는 자, 가로 길이가 이에서 m분의 사를 빼고요. 그 다음에 높이가 이건데 이거 이분의 일 곱할 거기 때문에 이걸 이로 먼저 나눠볼게요. 그럼 엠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리고 이 값이 우변 아까 마찬가지로 십. 자, 이 방정식을 풀면 돼요. 분모에 m이 있기 때문에 양변에 m을 먼저 곱하면서 정리를 해볼게요. 팔 되고요. M 곱하면 이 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됩니다. 여기가 이 엠 마이너스 사가 되고 거기 엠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요. 이 엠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엠 그 다음에 플러스 팔 이렇게 되고 여기다 m 곱하면 십 엠 이렇게 돼요. 자, 이거 좀 정리를 해볼게요. 이 엠 제곱 그 다음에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팔 엠 이렇게 쓸게요. 네, 팔 더하기 팔은 십육 이렇게 되고요. 일어나 보면 엠 제곱 빼기 구 엠 플러스 팔은 영. 이 차 방정식 인수분해 팔과 일로 되고 둘 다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m값이 팔과 일인데 여기 이보다 클 때이기 때문에 m값은 팔만 되겠습니다. 그리고 m값이 될 수 있는 게 아까 여기서 마이너스 일과 팔이었죠. 모든 m의 값의 합이니까 더하면 칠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